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 산업디자인학 전공 제품디자인 A팀 강다희 이민재입니다. 소개할 프로젝트는 울산대학교, 시바우라대학교, 소도대학교 학생들이 함께한 협업 프로젝트입니다. 본 프로젝트는 디자인 브랜드 카르텔의 정체성과 기업 가치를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 사회의 변화와 디자인 트렌드에 대응하는 신제품을 제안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카르텔은 플라스틱을 감성적 디자인으로 승화시킨 이탈리아 브랜드로 기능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추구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 신소재, 과거의 기억, 예술적 가치, 사용자 중심을 핵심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최근 반려동물과의 외출과 여행이 일상화되면서 펫 캐리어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감정과 행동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감형 제품으로의 전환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동성에 대한 안전 및 편리성이 강조되고 반려동물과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펫 캐리어의 필요성이 점점 부각되고 있습니다. 실제 여행에서는 보호자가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짐까지 이중으로 관리해야 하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며 반복적인 들고 놓기 동작이나 이동의 불편함은 신체적 피로로 이어집니다. 이런 불편함이 많은 상태에서 pet편족의 증가로 pet friendly 여행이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카르텔의 친환경 소재와 프리미엄 이미지를 활용한 결합형 펫 캐리어를 제안합니다. 타겟은 반려동물과 여행을 즐기고 싶은 pet편족, 그중에서도 카르텔의 주요 고객층인 3040 여성을 중심으로 설정했습니다. 제품은 안정성, 이동 편의성, 실용성과 다기능성, 그리고 디자인 욕구 충족이라는 핵심 니즈를 반영해 기획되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카르텔이 새롭게 선보이는 펫 캐리어 브랜드 코르토비아를 소개합니다. 코르토비아는 이탈리아어로 작은을 뜻하는 코르토와 길을 뜻하는 비아의 합성어로 작은 반려동물과의 여정도 소중하다는 감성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반려동물과 보호자의 감정, 시선, 행동이 이어지는 따뜻한 여정을 디자인했습니다. 코르토비아는 슬라이딩 메커니즘과 측면 클립을 활용한 2-in-1 구조로 손쉽게 분리, 결합이 가능하며 ESL 디스플레이와 QR 연동을 통해 여행정보 제공과 사용자 경험을 확장합니다. 이 외에도 손잡이 조절, 기내 수납 최적화 등 사용자를 고려한 다양한 디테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코르토비아는 이동의 편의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대중교통 이용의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보호자와 반려동물 간의 감성적 유대감을 강화하며 궁극적으로는 건강한 반려문화의 확산에 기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